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어, 요즘 주식 투자를 통해서 어, 수익을 많이 내고 있는 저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어, 회원 여러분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상당히 기쁘고요. 많은 보람을 느낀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사실 어, 저의 추천 종목은 유튜브에서 올려드리기도 하지만 사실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주식 추천 종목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제가 가끔씩 추천 종목을 올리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을 보고 매수해서 또 팔아서 어, 수익을 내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개인적으로 본다면 이제는 어, 스스로 주식을 발굴해서 필터링해서 또 그런 종목들을 보면 필터링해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자생력을 가진 어, 이제 그런 회원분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이고 고무적이다, 이렇게 여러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주식 투자를 할 때, 어, 즉 주식 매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봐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 여러분과 함께 깊게 어, 공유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식을 매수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실적 또는 재무제표. 예, 좋습니다. 물론 이제 실적과 재무제표, 여러분 물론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저는 오히려 거래량의 추이라고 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삼 타수 삼 안타를 기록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삼 타수 삼 안타를 기록할 수 있었던 백그라운드에는 바로 그 종목들의 거래량의 추이가 저한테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거래량의 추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원래 거래량이 별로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주가가 상승하면서 대량 거래가 터진다. 그렇게 선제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처음으로 뜨기 시작할 때, 그때 여러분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 아파트도 그죠? 예, 처음으로 상승할 때, 예, 그때 여러분 일 차 상승기에 그죠? 같이 함께 합류를 해야 되는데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점 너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령 여러분 이런 거 있는 거죠. 어떤 종목이 있다. 뭐 이를테면 어, 발행 주식수가 한 이천만 주 있다. 그런데 일평균 거래량이 거의 십만 주 내외. 그래서 오만 주, 십이만 주, 구만 주, 팔만 주, 십삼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절대 여러분 주가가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느는 것은 안 됩니다. 주가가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백만 주, 구십만 주, 이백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팍 증가할 때, 그죠? 처음으로 증가할 때 무조건 여러분 어때요? 같이 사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그때 매수를 해야만 한다.
자, 여러분 그런 그림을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러한 음, 주식이 있다. 이게 이제 어, 주가죠. 주가의 흐름인데 거래량이 이래. 거래량이 계속해서 예, 한 십만 주 내외. 예. 여러분 만약에 거래량의 시그널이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진다면 이 주가의 미래 가치는 없습니다. 그죠? 세력이 없어요, 여러분. 세력이 없다. 그럼 어떨 때? 자, 거래량이 칠만 주, 팔만 주 거래가 계속되다가 어느 날 백만 주, 백만 주, 구십만 주, 백이십만 주, 그죠? 예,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이때 매수해야 된다, 그죠? 그때 가격도 아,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요런 종목을 반드시 골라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만약에 이제 요때 주가가 조금밖에 안 떴다. 예, 어떻습니까? 나중에 또다시 여러분, 그죠? 대량 거래, 거래가 터질 때, 그죠? 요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그런 부분들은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의 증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시그널이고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지난번 삼 타수 삼 안타를 쳤던 그 종목들의 이를테면 일봉 또는 주봉을 한번 통해서 어떤 의미일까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거래량의 시그널 너무너무 중요하다. 특히 단기 투자를 하는 분들한테는 더더욱 중요하다. 이렇게 여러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함께 또 보도록 하죠. 네, 자, 또 종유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이에이 일봉입니다. 거래량이 없다가 대량 거래, 그죠? 요럴 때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 그죠? 네, 무조건 매수 또는 계속해서 매수. 예, 그러다가 어떻습니까? 거래가 한번 터졌다가 주가가 변동성이 있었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그러다가 사부작 사부작 있다가 뭐 계속해서 어찌 보면 여러분 어, 혼조세, 그러다가 유의미한 거래량, 더 유의미한 거래량 이럴 때 또다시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 여러분, 그죠? 요렇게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수강생들한테 어, 추천했던 어, 타임은 바로 이때 칠백오십 원대 요런 대량 거래가 터질 때 야 무조건 한번 들어가자 라고 했었고, 저희 수강생들이 요 타임에 사서 요 타임에 한번 팔았고, 저는 이 타임에 들어가서 요 타임에 파는 거죠, 여러분, 그죠? 어, 요 타임에 팔았다. 그러나 지금 어, 거래량으로 놓고 본다면 끝난 거냐? 아, 끝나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답은 잘 모르는 거죠, 그죠? 예. 이게 여러분 아이에이 주봉입니다, 그죠? 자, 거래량이 없다가 대량 거래 무조건 사야 된다. 이때 무조건 사야 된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또다시 대량 거래, 그리고 빵빵빵. 자, 요렇게 하고 그냥 죽진 않을 것 같고요. 나중에 어, 조정 또는 어, 눌림목, 나중에 또다시 거래량이 늘면 또다시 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 어, 동전주, 그죠? 거의 한 오백 원대에서 지금 천백 원까지 가고 있는 거니까 상당한 수익을 기록한 아이에이. 자, 여러분, 어, 이번에는 제가 어, 또다시 안타를 쳤던 덕산 하이메탈입니다. 그죠? 덕산 하이메탈의 일봉입니다. 거래량이 없었다. 그나마 아주 조금 유의미한 거래량. 이때 무조건 매수해 놓는다. 또 매, 매, 어, 또 매수해 놓는다. 그러다 어때요, 여러분? 어, 완전 대량 거래, 그죠? 거의 백만 주. 요럴 때 무조건 어, 매수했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요 거래량을 보고 저는 그 다음날 산 거죠, 그죠? 어, 그 다음날 어저께 이를테면 어, 구천 원대 어, 매수를 했다. 그리고 어때요?
그 다음날 어, 대량 거래 터지면서 오늘 만 천오백 원, 예, 거의 상한가죠. 만 천육백 원인가 상한가였던 거니까 저는 만 천이백오십 원에 사십 퍼센트를 매도했고 현재는 육십 퍼센트를 여전히 가지고 있다. 오늘은 만 육백 원. 과연 어떻게 될 거냐. 추후를 한번 여러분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덕산 하이메탈의 주봉은 큰 의미가 없어서 월봉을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 자, 어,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별로 없다가 조금, 그죠? 예, 조금. 요럴 때 무조건 사놔야 된다. 거래량 없다가 대량 거래 무조건 사놔야 되고요. 어때요? 거래량 계속해서 최근에 거래량 늘면서 어때요? 선 깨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 예, 빵빵빵. 전부 다 우군이 돼서 가는 그런 것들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 자, 마지막으로 저의, 어, 삼 타수 삼 안타의 마지막 종목이 솔본, 여러분, 그죠? 자, 거래량이 없었다가 유의미한 대량 거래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역시 거래량 증가하면서 주가 올랐다가 어때요? 예, 눌림목 조정 기간. 그러면 이제 언제 사냐? 중요한 건 언제 거래량이 터지냐, 터지느냐 여부예요, 여러분. 그죠? 자, 거래량 없을 때 사지 않습니다. 언제? 바로 이날. 첫 대량 거래 터질 때 요때 산다라고 하는 점. 요때 못 샀으면 그 다음 날이라도 무조건 샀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 지금 약간 조정을 할 것 같습니다. 그죠? 조정하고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여부를 잘, 아, 정리를 해야 되는 건데, 그때 중요한 핵심은 거래량이 증가하느냐 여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 아, 오늘은 주식을 매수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거래량의 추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이런 종목을 발굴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건 뭐 쉬운 거잖아요, 여러분. 그죠? 예, 전문가나 전문가 아니나 아무나 할 수 있다. 노력, 시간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혹시 발굴하셨다면 혼자만 알지 마시고, 아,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도 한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끔 아, 저의 그 카페에 저의 추천 종목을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필터링해서 좋으면 매수, 좋지 않으면 매수를 보류하거나 그냥 버리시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나중에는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부동산 투자도, 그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영상도 나중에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멋진 하루입니다. 저 스스로는 제가 좋아하면서 잘하는 것을 하면서 돈까지 벌기 때문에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합니다. 사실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일 인이 되기를, 어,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사실 여러분 경력만큼은 거의 원탑이 아니냐, 그죠? 중삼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지지를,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늘 건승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